야, 가져옵니다. 오늘 저녁부터 고기가 잘 안 물어줘가지고 조기 철수 결정했습니다. 만쿨에서 그래서 지금 철수를 결정했습니다. 그래서 한번 제가 동영상으로 한번 남기고 있거든요. 한번 보여드리고 또 마감 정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한번 보고 지금 다른 배들은 저렇게 지금 철수 안 하고 있거든요. 저희들이 저기 철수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. 거기 이제 한번 보십시오. 자, 이렇게 다른 배들은 이렇게 지금 아직 열심히 하고 있고, 새들도 이렇게 좀 지저귀고 있네요. 그죠? 새들도 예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한번 쿨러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. 자, 이 사장님은 넣을 데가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철수를 했습니다. 고기 더 이상 넣을 데가 없다 해가지고. 아유, 쿨러가 안 열리노. 자, 보세요. 도장 다 찍고, 그죠? 이렇게 다 얼음 녹아가지고 마무리했습니다. 네. 얼음이 다 녹아갖고 옆에만 조금 남아있네요. 나머지. 뽕이 안 닦이네. 뭐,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어야죠. 그죠? 이럴 때는, 고기도 좀 작고, 그죠? 여기 16번 사장님도, 예, 쿨러 다 채웠네요. 여기도 보니까. 지금 도장 찍고, 그죠? 쿨러 채웠습니다. 1번 16번 사장님도 쿨러 다 채웠고. 그리고 지금 이쪽에, 자, 2번 사장님. 자, 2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자, 이렇게, 참, 고기들 많이도 잡았습니다. 참, 이렇게 고기가 많이 나오니까 다 좋아하시네요. 참, 대단합니다. 이제 사장님 철수 준비하이소. 가입시다. 뭐, 이만큼들 잡았으면 많이 잡았습니다. 자, 거의 다 도장 다 찍었습니다.
얼음 녹이고.
얼음 녹이고 지금 이리 아무것도 없습니다. 얼음이. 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 네. 네. 자, 또 사장님 참 많이도 잡았습니다. 참, 골치 아픕니다. 예. 골치 아파. 와, 이리 많이 잡았는데, 넣어있어, 바로. <laughs> 사장님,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?
아, 정상에 잡아가 일로 여자 생기라.
<laughs> 그래요.
내가
야, 절대 그래 안 보이는데. 아, 네. 그래, 사장님, 콜라 쉬었더만, 보이.
이마에 잡아 거라.
예. 사장님이 생애 처음으로 갈치 낚시를 하셨는데, 보십시오. 친구분 옆에 좀 도와주고, 저 쿨러 잡고, 이렇게. 야, 참 보기 좋습니다. 그죠?
예, 지가 잡아 일로 담아줘가지고.
아, 이거 참, 맛있는 거 사주이소.
내가 이래 할 것 같은 거는.
다른 사람 다 오라고. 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야, 우리 사장님 한번 보입시다. 야, 사장님도 보이소, 막 얼음 다 녹아갖고 지금 이랬습니다. 쿨러, 백쿨러입니다. 너무 많이 잡은 거 아닙니까, 오늘?
아, 못했어요, 못해.
뭐야, 얘 욕심 봐라. 야, 이 정도 많이 했지. 아, 이거 보십시오. 그래도 계속 올라옵니다. 자, 그래서 철수 준비하면서 이렇게, 야, 보십시오. 저 어르신도 많이 잡았습니다. 뭐, 사장님도 뭐 많이 잡아야 볼 필요가 없을 끼고, 뭐. 한번 구경이나 합시다. 사장님 얼마나 잡았는지. 자, 한번 볼까요? 야, 도장 찍어 있습니다. 보십시오. 아, 뭐, 이 거짓말처럼 뭐 사람들이 안 믿는데. 자, 보세요. 도장 딱 찍히 붙죠. 동영상 보이죠? 이렇습니다. 지금 상황이. 그래서 저기 철수하는 걸로 결정했습니다. 아, 이거 보십시오. 참. 엄청나게 잡았다.
조기 철수, 조기 철수.
조기 철수, 이 사장님은 철수하고 벌써 문 닫았습니다. <laughs> 자, 보십시오. 이야, 자, 고기들 많이 잡았어요. 한번 보실까요, 여기도? 아, 보시죠. 이렇습니다. 다 채웠습니다. 거기. 아, 기분 좋습니다. 자, 이 사장님은 보시죠. 쿨러에 늘 길이 없어갖고 지금 소쿠리에 담아놨습니다. 지금. 한번 볼까요? 고기가 넣을 데 없어서 소쿠리. 야, 이렇습니다. 자, 보세요. 자, 쿨러에 넣을 데가 없어서 이렇게 도장을 찍어 보십니다.
뭐 이거
이것도 있답니다.
이어도 가득.
이것도 가득이고, 뭐, 봤죠? 손질인 거 가득. 저희 쿨러에 가득. 야, 이렇습니다. 지금. 저 소쿠리에 가득. 뭐 어쩌란 말입니까? <laughs> 저거세. 아이고, 어르신. 어떻습니까? 많이 낚았지? 기분 좋으시지? 한번 보십시오, 어르신. 야, 어르신 축하합니다. 예, 축하합니다. 진짜 축하드립니다. 어쨌든 간에 건강하시고, 뭐, 화이팅 하십시오, 어르신. 예, 예. <laughs> 아, 이거 참 대단하시다. 80 먹은 어르신인데 대단하시죠? 야, 여기도 보십시오. 도장 다 찍었습니다. 이거 뭐, 할 말 없죠? 열심히 해서 손님들이 노력한 만큼 대가가 돌아온다는 건 고마운 일 아닙니까? 그죠? 야, 다 보십시오. 이거 뭐, 이 얼음 하나 없습니다. 다 갈치입니다. 갈치. 아, 참. 많이 잡았습니다. 많이 잡았어요. 자, 이렇게, 오늘 낚시를 가름하면서, 통영 친구야 가자, 우리, 조사님들이, 만쿨하는 그날까지 갈치 사냥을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통영 친구야 가자 화이팅입니다.